안녕하세요, 울트라맨입니다. 자, 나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나올 줄도 몰랐다. 루드 굴리트입니다. 오, 소리쳐 굴리트. 굴리트 기다리신 분들 많았죠? 자, 이선 침투의 굴리트고요. 스탯은 뭐 물어보나 마나 입 아프죠? 봤다고 칩니다. 자, 이번 굴리트는 근데 특이하게 자, 로켓 헤딩슛 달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굴리트 로켓 헤더 달고 나왔습니다. 저공비에 아, 조금 애매하죠. 저공비에. 그렇지만 굴리트는 굴리트다. 아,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굴리트가 나올 줄은. 가투소. 가투소 좋은 선수죠. 네, 일 픽은 아닙니다. 가투소. 주면 thank you, 안 줘도 그만. 자, 이 즐라탄을 저희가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될 게 박스 안에 여우입니다. 풀스가. 뭐 예상은 했지만 박스 안에 여우라는 게 계속 찜찜합니다. 왜냐하면 박스 안에 여우는 어, 라브랑 투톱으로 쓰면 괜찮긴 괜찮은데 우리가 음, 어느 정도는 박스 안에 여우는 조금 움직임이 센터박스 안에서 뒤에만 포착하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침투란 움직임이 조금 둔하지는 않습니다. 둔하지는 않는데 어, 다만 공격적이지는 공격적이지는 않다. 야, 가투소도 보시면 롱 리치 태클 달고 나왔고요. 요새 있습니다. 강한 압박이고요. 아, 굴리트. 야, 이거는 우리가 즐라탄의 눈에 잠시 방심했는데 이 굴리트가 나올지는 꿈에도 몰랐죠. 자, 이백오십억 구성입니다. 에픽은 여섯 명이고요. 여섯 명 모두 동일하게 에이씨 밀란입니다. 아, 코스타. 골키퍼 한 명. 코스타 한번 살펴볼게요. 찬스메이커로 나왔네요. 어, 기술이 좋네요. 맘 앞에 오른 패스. 패스 종특이네요. 자, 근데 코스타는 저희가 에이씨 밀란 단일팀 아니고서는 일 분에 잘 모습을 비출 수 없습니다. 보더 공사백이네요. 요새 달고 나왔고요. 자, 어, 골키퍼. 오, 백구십일이네요. 키 작은 게 아닙니다. 큰 키고요. 공격형 골키퍼라는 점 장점이 있고요. 오, 기술 달고 나올 거 다 달고 나왔습니다. 좋네요.
이 박스 안에 여우가 계속 눈에 밟힌다. 그렇지만 이번에 나왔는 신, 신기술이죠. 의지력. 과연 저 의지력이 어떤 효과를 낼지 참 궁금합니다. 아, 에이씨 밀란 이백오십 법. 와, 리스크 너무 큽니다. 굴리트, 즐라탄 이백오십 법. 이백오십 법 안에 즐라탄이 먼저 나오면 굴리트까지 계속 갈 거고, 굴리트가 먼저 나온다면 어, 소모, 어느 정도 소모했느냐에, 코인을 소모했느냐에 따라서 즐라탄을 갈지 말지 상황 보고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와, 이백오십 법. 야, 이거 바닥 치면 진짜 끝도 없다. 심해 바닥이다. 미친. <laughs> 으아, 꿈도 꾸기 싫다. 생각도 하기 싫다. 자, 이번 위치는 굴리트입니다. 루드 굴리트. 로켓 헤딩슛. 조금 비엔 달고 나왔죠. 분명히 근데, 어, 오렌지 삼총사의 굴리트가 또 한번 나올 거예요. 근데 그때는 로켓 헤딩슛을 기대할 수 없다. 백 퍼센트 기대할 수 없다. 굴리트에게 로켓 헤드는 이번이 찬스가 아닐까 싶은 마음도 있고요. 자, 제 개인 루틴대로 일 뽑, 일 뽑 먼저 들어가 봅니다. 음. 평균 회귀 일 뽑에서 이제는 안 줘. 누구냐? 칠십이 오버롤. 일 뽑 리셋, 무한 리셋 들어갑니다. 자, 리셋하고요. 일 뽑 무한 리셋 들어갑니다. 갑니다. 육십삼 오버롤. 음, 가자. 갑니다. 칠십육 은 꺼져. 리셋. 일 뽑 갑니다. 칠십삼, 음, 꺼져. 리셋. 일 뽑 갑니다.
칠십칠 오버롤. 어, 좋네. 자, 이제 십 법씩 들어갈게요. 제발. 즐라탄, 굴리트. 아, 굴리트 먼저 나와라, 제발. 굴리트. 와, 이거 바닥 치면 진짜 끔찍하다, 끔찍해. 자, 즐라탄 먼저 나오면 굴리트까지 갈 것이고, 굴리트 먼저 나오면 즐라탄은 보류합니다. 자, 갑니다. 십 법씩, 십 법씩 갑니다. 지금이니! 안 나왔죠. 거인이에요. 이브롤. 딱공이. 아, 이거 냄새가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는데. 아, 갑자기 농구가 하고 싶은데. 안 선생님, 농구가 다시 하고 싶어요. 자, 십 법씩. 다시 텐션 올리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이니! 이라니, 광이죠. 아, 아, 이거. 야, 이백오십 법의 바닥은 진짜 너무 끔찍하다. 자, 하이라이트도 안 줬죠. 예, 거전 삼십 법 했네요. 자, 굴리트. 보자, 굴리트. 굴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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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트. 일곱 번은 찍어줘야지. 갑니다. 지금이니! 예, 꽝이죠. 야, 이거 느낌이 좀 쎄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정 탄다 그런 건 하지 마. 하이라이트도 안 주네. 음. 이거는 오십 법 했습니다. 오십 법 달려왔고요. 이제 나올 때 됐습니다. 지금이니! 어, 이 꽝이네. 육십 법, 육십 법 달려옵니다. 갑니다. 어? 아홉 명이야. 아홉 명이야, 아홉 명. 대기선수 아홉 명. 한 명 더 있다는 거지. 누구야?
굴리트! <laughs> 루드 굴리트 나왔습니다. 굴리트 체력 빠르게 나왔습니다. 이백오십 법에. 와, 굴리트 영롱하다. 생긴 거 와꾸 보입시오. 영롱하다, 영롱해. 로켓헤드 조공비행 이산침투 루드 굴리트 나왔습니다. 자, 이브라히모비치. 음, 아, 탈출합니다.